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이게 수열을 좀 살펴보면은 이 양수일 때는 이씩 줄어들고 음수가 되면 오를 늘려버려서, 예를 들어서 음수가 되면 오로 늘렸다가 다시 쫄쫄쫄 줄어들다가 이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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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다가 음수가 되면 다시 오로 뻥 띄우고 다시 쫄쫄쫄 내리고 오로 뻥 띄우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 십오가 영보다 작도록 하는 이 자연수, 첫째 항이 자연수인 이 에이 원의 최소값을 물어봐서 한번 에이 원이 제일 작은 일일 때 어떤 식으로 될 것인가. 뭐 일일 때 에이 십오가 음수면 바로 답이니까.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넘어갈 때마다 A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 수직선을 놓고 봤는데 에이 원이 일이면은 양수니까는 이를 빼죠. 그래서 에이 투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파란색으로 할까요? 일이면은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음수가 되면 오를 뻥 띄우니까는 에이 삼은 사, 그럼 또 이 줄이고 에이 파이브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고 나서 육, 칠, 팔 이렇게 쓰고 <clears throat> 영까지니까 또 다시 이를 빼면은 에이 육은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가 돼서 다시 뻥 띄우겠죠. 오를. 그럼 칠은 삼. 그리고 이를 줄이면 일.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 일. 그럼 또 뻥 띄어서 사, 이, 영, 마이너스 이. 뻥 띄어서 삼. 지금 이게 계속 돌아간다는 사실을 알겠죠. 하다 보면은 이게 주기가 있는 거예요. 일, 마이너스 일, 사, 이, 영, 마이너스 이, 삼. 요까지 하고 나서 다시 일로 돌아오더라. 에이 원이 일일 때. 그러면은 에이 칠이 마이너스 삼, 에이 칠이 삼이니까 한 바퀴 더 돌면 에이 십사가 삼이 될 거예요. 그럼 에이 십오는 일이 되죠. 아, 에이 십오가 음수가 아니네요. 그러면 에이 원이 일인 일이라는 것은 정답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를 에이 원이 이일 때도 볼까 해서 다시 또 이것을 그릴 필요가 있나 하면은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가 여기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일곱 바퀴 돌면 이가 오게 되겠죠. 이, 영, 마이너스 일, 삼, 일, 마이너스 일, 사, 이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이를 에이 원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차피 일곱 바퀴 이 주기로 도는 거예요. 칠 주기로. 그러면은 이를 에이 원으로 했으면 에이 칠은 이 다음 거인 영이 될 거잖아. 아, 아니, 아니죠. 이 전에 거인 사가 될 거잖아. 그죠? 그러면은, 맞죠? A, 에이 십, 음, 에이 십사도 이가 될 거고, 아니, 사가 될 거고, 그럼 에이 십오는 다시 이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에이 원과 에이 십오가 결국 계속 같아지는 거겠네요. 지금 이일 때도. 그러니까는 에이 십오가 양수니까는 에이 투가 이라는 것도 모순. 삼은 에이 원이 삼이 되면 될까 하면 여기 삼 있잖아요. 그럼 또 다시 이 주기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에이 십오는 또 삼 되겠죠. 또 안 되겠지. 양수니까. 그럼 사는 에이 원이 사면은 사도 요 안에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생각해보니까 여기 주기에 없는 숫자가 누구냐? 오잖아요. 그러니까는 오는 다시 한번 그려봐야 되겠다. 어, 그려봤는데 오가 또 양수가 되면 또 그 위를 찾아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런 개념으로 이제 오를 놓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는 그릴 필요가 없었다. 그게 이제 핵심이죠. 에이 원은 이제 오다. 만약에 오로 시작한다. 그러면은 오, 삼, 일, 마이너스 일, 사. 어, 아까 봤던 애들이네. 이렇게 넘어오네요. 그러면은 얘는 좀 안 그릴게요. 안 그려도 되는 게 오는 이제 처음 시작했으니까 그렇다 치고 삼부터는 다 아까 있던 애들이잖아. 삼, 일, 마이너스 일, 사, 삼, 일, 마이너스 사. 그럼 얘도 삼 전에 게 마이너스 이니까는 마이너스 이까지 해서 여기가 일곱 개가 되겠죠. 여기가 에이 원이에요. 여기가 에이 팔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에이 십오는 여기서 한 번 더 돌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아, 음수가 나왔어요. 에이 십오가 음수가 나왔어요. 그래 되는 에이 원의 최소값은 오네요. 정답은 오다. 이상입니다.